안녕하세요. 달려라치킨입니다. 오늘은 바쁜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계란이 올라간 빵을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죠? 흰색, 갈색 폴리머 클레이로 빵을 만들 거예요. 먼저 흰색 클레이로 네모 모양을 만들어서 얇게 밀어준 갈색 클레이를 겉에 둘러줬어요. 적당하게 눌러가면서 적당한 크기로 만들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줬어요. 빵의 질감을 만들어주고 황토색 파스텔로 흰색 점토 부분에만 채색해줬어요. 눌러서 하게 되면 세공봉으로 열심히 긁었던 게 뭉개질 수 있어서 톡톡톡 두드리면서 칠했어요. 흰색과 노란색 폴리머 클레이로 후라이를 만들었고요. 흰색 점토를 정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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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눌러서 만든 노른자 위에 올렸어요. 너무 얇아서 바닥에 붙은 걸 떼는 게 조금 어렵네요.
갈색 파스텔로 후라이 겉에 칠하고 아까 만든 빵 위에 올렸어요. 빨대로 한 입, 두 입 베어 먹은 것처럼 만들어졌어요. 노른자가 줄줄 흐르는 것도 만들었고요. 좀 더 생기 있어 보이라고 리퀴드에 연한 주황색 파스텔을 넣고 노른자에 발랐어요. 오븐에 백이십 도로 십 분간 구워주고 계란 전체에 윤기를 만들기 위해서 유광 바니쉬를 발라줬어요. 지난번에 만든 쟁반이에요. 요 접시는 데코돌로 만든 거고요. 이 종이 호일을 구겨서 빵 사이즈에 맞게 자르고 쟁반 위에 세팅해 줄 거예요. 전에는 만들어둔 쟁반이 없어가지고 그냥 붙이는 척만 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하하하. <laughs> 호일 모양도 잡아주면 완성이에요.